안녕하세요. INTJ 버럭여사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INTJ들이 좀 반복적으로 하는 말, 남들한테, 그리고 또 INTJ가 많이 듣는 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먼저 해볼게요. 여러분들 뭐 같으세요? INTJ가 좀 많이 하는 말, 나와 성향이 다른 사람들을 봤을 때. 네. 저 같은 경우는 거봐, 내가 뭐라 그랬어. 물론 그 사람들한테 대놓고 하지 않죠. 제 속으로 하는 것인데, 실제로 저도 이 말을 많이 하지만, 속으로 많이 하지만, INTJ가 많이 하는 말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 이제 확신을 하게 됐죠. 어머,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이건 그냥 성향이구나. 또 반면에 다른 사람들이 INTJ한테 많이 말하는 것은 뭐냐. 아유, 그렇게 어떻게 살아, 피곤하게. 예, 그 말. 물론 뭐 엄청 많이 듣진 않아요. 왜냐하면 아예 제가 말을 안 해버리니까. 그 얘기를 했다가는 사람들이 쟤는 정말 상종을 못하겠다. 너무 피곤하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서 말을 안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INTJ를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중에 바로 여기와 관련된 부분. 너 피곤해서 어떻게 살아? 이런 부분. 그래서 저는 이제 INTJ가 좀 힘들어하는 여러 가지 타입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좀 덥석덥석 믿는 성향, 그런 성향을 굉장히 좀 참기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그 맹신하는 부분에 잠깐 얘기를 해볼게요. 맹신하는 부분에 대해서 꽤 오래전 일인데요. 제가 아르바이트 하던 가게 사장님께서 그 당시 이제 원적외선 팔찌가 굉장히 유행했어요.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항상 그런 걸 이렇게 뭔가 하나 뜨면은 늘 그런 걸 하시는 분이라 하고 오셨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굉장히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왜 이렇게 식당 같은 거 가면 콩나물 해장국집 가면 콩나물 해장국이 최고 좋은 것 같잖아요. 그렇게 써놓으시잖아요. 뭐 들깨 수제비집 가면 들깨만 먹으면은 뭐 완전히 막 너무 무병장수할 것 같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원적외선 팔찌가 굉장히 유행이어가지고 그분이 막 그걸 오셔서 난 이제 정말 뭐 슈퍼맨이 될 것 같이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INTJ들은 좀 의심이 많잖아요. 우선 원적외선이 뭐 이롭다라는 것은 뭐 전문가한테 물어보면 검증을 받을 수 있지만, 그게 마치 꼭 이렇게 초등학교 앞에서 꼭 1,000원 주면 살 수 있는 <laughs> 그런 장난감 팔찌 같이 보이는데, 그게 이제 원적외선이 있다라고 하니까 그게 이제 믿음이 안 가는 거예요. 근데 물론 또 저희 INTJ는 겉모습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이제 모양이 너무 이렇게 장난감 같다고 그런 것은 아니지만, 여하튼 뭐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지만, 겉모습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되는 것이지만, 여하튼 효과를 입증할 만한 증거가 전혀 없잖아요. 너무 이게 쉽게 파니까. 그래서 제가 그 원적외선을 내는 그런 물질이 되게 싼가 보다, 뭐 그냥 그런 생각은 했는데, 여하튼 그러고 나서 그 후에 뉴스 이런 매체 등에서 원적외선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팔찌들, 시판되는 팔찌들은 사실은 그냥 아무 효과가 없다, 뭐 이런 말 나오면서 그냥 스물스물 원적외선 팔찌들은 그냥 이렇게 사라져 버렸고, 또 근데 그렇게 되기까지 우리 그 사장님은 저는 어땠을까요? 우리 사장님한테 그 얘기를 막 해주고는 싶은데 그분의 단순함과 무지함을 이렇게 지적하면서 막 일깨워주지 못해서 속으로는 되게 답답했지만 사장님은 아마 되게 행복하셨을 것 같아요. 그게 가짜라는 것이 판명되기 전까지는. 그래서 우리 INTJ들은 좀 행복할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항상 그 의심하고 그러니까. 그렇지만 그런 성향이 없는 분들은 나중에 이제 실망을 할지 모르지만 여하튼 그 속고 있는 그 동안에는 그래도 나름 행복한 그러니까 행복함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하튼 그 사건이 이제 그렇게 되고 나서 여하튼 결국에는 또 말했죠. 속으로. 거봐. 내가 뭘 했어. 물론 사장님한테 말은 안 했어요. 그거 뭐 좋은 거 차셨네요. 그랬지만 속으로는 아니 그거 가짜잖아. 그거 어떻게 믿어? 그러니까 가짜인지는 모르지만 그걸 어떻게 믿지? 어떻게 믿고 덜컥 저렇게 사서 하지? 혹시 나쁜 또 물질이라도 들었으면 어떻지? 어떡하지? 그랬는데 정말 결과가 그렇게 돼서 내가 뭘 했어? 거봐. 또 이런 <laughs> 얘기를 혼자 하게 됐어요. 근데 그래도 사장님은 하여튼 새로운 것이 나올 때마다 막 즐거워하시니까 아, 그것도 나름 가치가 없지는 않다. 저는 또 그렇게 느꼈거든요. 근데 그때는 저는 그 사장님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되게 사람이 어리석다. 나이도 많은데 되게 어리석다. 근데 지금은 이게 어리석다, 현명하다의 차이라기보다는 저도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그냥 그런 사람의 성향이구나. 내가 자꾸 이런 성향을 갖고 있는 것처럼 그것도 그 사람의 성향이구나. 그러니까 아무리 누가 옆에서 말을 한다고 해도 내가 안 바뀌는 것처럼 그 사람들도 안 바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맹신에 대해서는 진짜 할 말이 많기는 많은데 뭐 이제 시간적인 제약도 있고 제가 또 다른 주제도 뭐 하고 싶은 말이 많으니까 여하튼 오늘은 그 중에서 이제 전국적으로 굉장히 큰 트라우마를 남겼던 가습기 살균제 사건에 대해서 잠깐만 그걸 이제 예로 들고자 해요. 제가 이제 짧은 시간, 가능한 15분이라는 시간 넘지 않도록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압축해서 얘기하다 보면 사실 너무 제 이렇게 의도만 막 얘기하려고 하면 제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상처를 또 드릴 수가 있거든요. 이것도 INTJ 성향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시간을 제가 얘기한다 그러면 주구장창 그 설명을 다 할 텐데 이렇게 직선적으로 이게 잘못됐다, 잘됐다 이렇게 평가만 하잖아요. INTJ들은. 그러다 보면 그런 말, 개인적으로는 제가 그런 거를 이렇게 아, 그런 게 아니었어, 그럴 수 있지만 이게 공개적인 자리라서 그렇게 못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게 굉장히 민감한 사건이고 아직도 이렇게 조사 중이기 때문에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제가 이게 누가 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니고 이게 이제 근래에 있었던 일이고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하고자 하는 주제에 적합한 예라서 제가 인용 드리는 거지 거기에 관련되신 피해자분들께 전혀 이제 뭐 피해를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말은 아니라는 것을 좀 밝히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어느 날부턴가 그 사건이 터지기 전에 마트에 가면은 이렇게 세제 칸을 점점 점점 그 살균제들이 잠식해 가는 걸 제가 보게 됐어요. 아무래도 저도 이제 뭐 이번에는 이런 세탁기 세제를 써볼까, 뭐 주방 세제를 써볼까, 이렇게 이렇게 구경을 하다 보면 그전에는 가습기 살균제라는 게 없었는데 굉장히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어느 순간부터 쓰기 시작하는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됐어요. 근데 저는 이제 가습기가 없어서 거기에 대한 잘 모르고 있었지만 한 가지 이제 드는 의문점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걔네들이 몇 개 없으면 생각이 안 들었을 텐데 걔네들이 점점 많아지니까 어떤 의문점이 들었냐면 가습기에 굳이 전용 살균제가 필요한가? 라는 이런 생각이 들었죠. 이게 우리가 물이 있으면 항상 거기에 곰팡이 뭐 이런 세균이 자라기가 쉽잖아요. 건조한 거보다. 그래서 가습기는 항상 물이 있으니까 당연히 세정은 필요하겠죠. 근데 이제 저는 뭐 화학, 물리 뭐 이런 거 전혀 몰라요. 완전 뭐 산수도 잘 못하는 사람이라 굉장히 무식한 사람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일반 그냥 세제 있죠. 중성세제로 깨끗이 씻고 잘 헹구고 나서 잘 말려서 쓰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냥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이게 번거롭게 닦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붓기만 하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이 사실은 엄청난 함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이 부분에서 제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 바로 우리 집에 하나씩 있는 표백제 있잖아요. 우리가 리을로 시작하는 그 표백제. 저는 개인적으로 표백제를 굉장히 애정하거든요. 근데 또 두려워도 해요. 왜냐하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뭐 TV에서 보면 표백제가 소금에서 나왔기 때문에 뭐 엄청 안전한 것처럼 마치 선전을 하더라고요. 천연 물질이다. 그래서 실제로 과일을 닦아도 되고, 근데 물론 희석해야죠. 몇십 배, 몇백 배 막 희석을 해야 되지만 그렇게 자세하게 잘 안 읽어보시잖아요, 우리가 대부분. 그래서 거기 뭐 소금 추출물이기 때문에 너무 안전하다. 사실은 근데 그런 선전만 믿고 락스를 막 과용 이렇게 잘못 사용하면 정말 큰일 나죠. 실제로 락스를 들여 마시고 뭐 혼수 상태에 빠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약간 결벽증이 있거든요. 그래서 표백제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해도 해도 뭐 치약으로도 닦아보고 세제로도 닦아보고 다 해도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아주 소량을 쓰려고 해요. 그리고 가능하면 그것도 이제 아무도 사람이 없을 때, 그러니까 외출하면서 이렇게 뭐 발라놓고 나간다거나 아니면 사람이 있을 때는 가능한 미세먼지 없는 날 환기가 가능할 때 다 열어놓고 있을 수 있을 때만 아주 소량 사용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솔질을 하지 않아도 때가 빠지잖아요. 얘는 그냥 부어놓기만 해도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빨래를 할 때 예전에 우리가 세제를 안 썼잖아요. 옛날에 우리 냇가에서 빨래를 할 때는 때리고 문질렀거든요. 근데 세제를 쓰게 된 이유는 그 때리고 문지르는 그 것보다 물론 때가 더 잘 빠지는 것도 있겠지만 그 과정이 너무 번거롭기 때문이에요. 너무 힘드니까 그걸 세제가 대신 해주는 거죠. 근데 거기다 이제 뭐 물론 세제만 바른다고 되는 건 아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문지르고 해주는 그 과정까지 다 해주면 세제까지 있으면 더 잘 빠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 문지르고 막 때리는 이런 과정이 없이 세제만 뿌려놔도 때가 빠진다. 그 말은 저는 곧 독성이 너무너무 강하다는 것과 똑같은 뜻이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뭐 화학 이런 걸 전혀 모르니까 그냥 단순하게 세제를 써본 사람으로서, 그냥 경험자로서, 만드는 그 화학물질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지만 써본 경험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물론 뭐 인체에 무해하면서 세정력이 좋은 물질도 뭐 만들려면 만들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일단 화학적인 공정이 이렇게 가미되면서 이렇게 대량 생산되는 물질 중에 인체에 무해하다. 이거는 저는 우리는 물건은 팔지만 뭐 이윤이 하나도 안 남아요. 뭐 이런 말하고 저는 거의 같다고 생각해요. 근데 직접 흡입하는 물에다가 세정제를 탄다? 이건 저는 이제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갔죠. 왜냐면 보통은 세정 후 뭐 잘 헹구시고 절대 흡입하지 마세요. 이런 게 이제 상식이잖아요. 근데 대다수의 분들한테 제가 어떤 이런 유의 어떤 그 의심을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 다들 뭐라 그러냐면, 아우, 당연히 어련히 알아서 잘 만들지 않았겠어? 그 사람들 맨날 그 전문가인데, 아, 그리고 그렇게 하면 쉽잖아, 편하잖아. 그렇게까지 의심하면 세상을 어떻게 살아, 피곤해서. 맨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반응이 항상 그러니까. 그리고는 또, 아우, 나는 그렇게 먹고도 다 살았어. 근데 저는 그분이 되게 운이 좋은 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 피해를 입은 분들이 이상한 분이 아니에요. 다 똑같은 사람들인데 다행히 그분이 운이 좋았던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다 먹고 살았어. 아무렇지도 않았어. 아, 이런 표현, 이런 얘기를 할 때 그럼 죽어야 되나? 내가 무슨 그걸로 피해를 입어야만 그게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안전에 조금 민감하지 않은 게 아닌가. 우리나라 사회가 좀 안전불감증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유를 대시면서 제 의심을 막 이제 일축하시는 거죠. 근데 실상 그분들의 이런 반론은 당신들이 믿고 싶은 마음이지 거기에 대한 뒷받침할 근거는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럼 너의 근거는 뭐야? 아니, 저는 의심을 해야 된다라는 거지 그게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의심을 하면 마치 그 전문가들한테 내가 태클을 거는 나같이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무슨 되게 건방진 것 같이 생각하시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일일이 의심하고 정말 저한테 어떻게 살아 피곤해서 그 피곤한 삶이 싫으셔서 그런 건지는 저는 솔직히 여전히도 모르겠고요. 그건 이제 그분들의 마음이니까 제가 그걸 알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일종의 성향이 아닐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핸드폰 없는 세상에 살고 싶어요. 근데 이제 핸드폰은 더 이상 편리함의 기기가 아니에요. 온오프라인 그 세상에서도 그 신분증을 대체해 가는 도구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없으면 안 되는 게 된 거죠. 근데 이렇게 필수적이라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좀 편리하자고 갖고 우리가 생활하게 된, 그러니까 이용하게 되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잘못 이용했다가 결국 큰 대가를 치르는 경우가 뭐 종종 저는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가 화석연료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개발도상국들이 발전하는 데 있어서 화석연료라는 거는 정말 필수잖아요. 근데 그것을 이렇게 적당히 써야 되는데, 적당히 봐가면서 써야 되는데, 뭐 그동안에 그렇게 볼 환경도 아니었겠지만 일단 빨리빨리가 중요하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빨리빨리빨리 그것을 굉장히 많은 양의 것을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었겠죠. 예전에 뭐 이렇게 발전을 하는 모든 나라들이 그랬을 거예요. 그때까지는 잘 모르니까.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후손에게 나중에, 지금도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나마 좀 나아졌지만 코로나도 사실은 인간의 어떤 잘못으로 일어난 거잖아요. 미세먼지 같은 경우도 앞으로 우리가 다시 이제 활동을 하기 시작하게 되면 우리는까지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리 후손들에게는 정말 뭐 방독면 아니면 밖을 나갈 수 없는 그런 암울한 SF 영화에나 나올 것 같은 그런 세상을 진짜 물려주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특히 눈앞의 이익과 효과에만 관심이 있는 이런 우리 자세가 되게 안전사고를 많이 일으키고 또 앞으로도 많이 일으킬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생각이 없어지지 않는 한은. 근데 물론 주범은 생산자죠. 그리고 그걸 제대로 검사하지 않은 기관이에요. 근데 우리가 피해자는 누구냐 이거예요. 피해자는 우리라는 거죠. 그러면 그런 것들이 법으로 제정되고 그런 사람들이 벌받고 이럴 때까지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소비자 보호하는 단체가 있고 뭐 이렇기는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그들만 해야 되는 것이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런 어떤 사업가들 또 그런 기관 관계자들 만드는 사람들 이런 성자 아니에요. 우리보다 더 도덕적이고 그 사람들이 전문 지식은 더 있을지 모르지만 도덕적이고 양심적이고 더 그렇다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오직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그들의 이렇게 그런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무도 감시하지 않는데 알아서 잘하겠지. 전문가니까. 우리보다 배운 사람이니까. 이런 생각은 저는 정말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예, 이거는 우리가 믿어줘야 되는 게 있고 믿지 않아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거를 잘 판단을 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이런 경우는 저는 무조건 믿는 것은 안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턱대고 믿기 전에 의심해야 한다라고 항상 생각을 해요. 물론 피곤하죠. 의심하면 인생은 정말 피곤합니다. 그렇지만 삶은 지금보다는 훨씬 안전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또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의심하라. 우리 INTJ들의 행복감을 이렇게 행복감과 바꾼 이 의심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